네, 안녕하십니까. 퇴마사 칠성도사입니다. 예, 신점으로 간단하게 봐드리겠습니다. 예, 여자분은 어, 갑술년이죠. 갑술년, 계유월, 갑진일, 신미일주. 남자분은 임신년, 경술월, 임신일주, 을사, 시주. 예. 두 사람의 성격을 봐서는, 외관상으로 봐서는 서로가 잘 맞습니다. 궁합은 잘 맞는데, 에, 문제는 뭐냐, 아, 성격의 문제입니다. 성격. 이 신점이라는 것은 에, 철학하고 틀립니다. 철학은 그냥 사주팔자를 보고 하지만은, 신점이라는 것은 에, 바로 이제 현재 놓인 것만 보는 거예요. 현재 놓인 것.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. 어떻게 그 사람과 상대방과 마음을 맞출 수, 맞춰, 마음과, 음? 그 사람과 마음을 맞춰서 살아갈 것인가를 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두 사람이 태어난 사주를 보고 현재 시점을 봐서는, 에, 두 사람이 사주상으로는 토화, 오행으로 봐서는 잘 맞습니다. 겉으로 봐서는 잘 맞아요. 근데 문제는 마음과 성격인데, 그 본인이 나이 차이가 있고 하니까 여성분하고 나이 차이가 있긴 한데, 본인이 이 여성분하고 함께 살아가려면은 굉장히 힘듭니다. 이 여성분의 그 모든 것을 다 맞춰줘야 돼요. 응? 그냥 대충대충 해서는 안 돼요. 이 여성분도 고집이 세고 자존심이 강해요. 그렇기 때문에 그걸 다 내가 이겨나가야 돼요. 이겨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? 내가 모든 걸 다 참아야 돼요. 하지만 또 본인의 성격상 또 그걸 못 참아요. 또 불같이 쏘아대야 돼. 자존심도 강하니까. 여자한테 지려고 하지 않아요. 본인도. 어느 누구에게도 지려고 하지 않아요. 그러다 보니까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싸우게 되는 거예요. 말다툼을 하게 되다 보면은 결과적인 것은 오래 못 간다는 거예요. 또 본인도 초혼이 아니지 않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 더욱더 이 여성과 함께 교제를 하고 또 같이 산다고 해도, 사실상 같이 산다고 해도 오래 가지가 못해요. 다시 말하자면 본인은 혼자 사는 사주예요. 혼자 사는 사주. 여자가 없어요.
본인이 여자가 없는 대신에 본인이 여자와 잘 맞춰서 살려면은 내 모든 걸 다 내려놓고 마음을 비워야 돼요. 살 수가 있어도 내 모든 걸 내려놓지 못하고 똑같이 상대방하고 맞대응을 하게 되면은 못 산다는 얘기입니다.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? 그렇게 한다면은 결혼하셔도 됩니다. 하지만 에, 그 여성, 이 여성과 그 같이 이렇게 살려면은 에, 일단 많이 내가 진짜 모든 걸 다 내려놔야 돼요. 그거밖에 없습니다. 내 모든 걸 다 내려놓지 않으면 절대 못 삽니다. 그렇게 할 자신이 있으면은 사귀셔도 됩니다. 그리고 만약에 두 사람이 사귄다면은 에, 사주에 두 사람의 자녀 운은 여섯 명이 있습니다. 남자가 다섯 명, 여자가 한 명이 있어요. 근데 여자가 귀한 만큼 어, 몸 관리 잘 하셔가지고 만약에 결혼한다면은 몸 관리 잘 하셔갖고 에, 첫째가 여자가 태어난다면은 어떻게 해서든지 임신을 하게 된다면 낙태를 하지 마십시오. 그 아이가 여자일 수 있습니다. 여자가 필요하면은, 여자아이가 필요하면은 낙태를 하지 마십시오. 낙태를 하지 않으면 그 여자아이로 태어날 수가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이제 본인도 환량끼가 있기 때문에 한 여자에게 만족을 못 느끼는 그런 사주예요. 여러 여자를 만나서 예, 사는 사주이기 때문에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예, 여자 복은 없어요. 하지만 예, 마지막이라 생각을 하고 이 여성분과 예, 교제를 하려면은 예, 본인이 예, 어떤 이 여자에게 모든 비율을 다 맞춰줘야 돼요. 그렇게 한다면 살 수가 있습니다. 결국은 그거예요. 내가 맞춰줘야 된다. 못 맞추면 못 산다. 그겁니다. 두 사람, 두 사람의 궁합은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은 음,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잘 맞습니다. 예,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.